안녕하세요. 오늘 자켓, 쨍한 자켓이 나와가지고 저희가 한번 선보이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이모님들, 와, 색깔 진짜 너무 예쁘다. 그리고 어떤 분이 일본 여행하신다고 이렇게 가져가셨는데, 아, 요거 진짜 너무 예뻐. 소매 이렇게 처리하고 안에도 아주 고급지게 이렇게 처리했어요. 이렇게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쨍한 색을 입을 때는 항상 통일을 해가지고 저는 이제 다 아이보리로 통일을 했는데, 그리고 팔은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내리면 요 핏이 되는데, 접어서 안에 있는 티를 팔목까지 빼시면 예뻐요. 잠궈도 되고, 색깔 진짜 쨍하다. 쨍한 색이 좋은 것 같아. 이 밋밋한 것보다. 그죠 이모? 나 머리 가발 아니에요 참. 그리고 사람들이 나보고 가발이냐고 물어보시는데 전 대머리입니다. 이렇게 요건 짧게 입는 거예요 이모님. 길게 입으면 안 돼요. 짧게 입으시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만약에 정말 짧으면 티 요만큼 내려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모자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써도 되겠다. 쨍하게 이렇게 입으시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안 그러면 우리 요즘 이 창신동 스카프 이렇게. 아, 연락이 안 오네 지지가. 이런 거 하나 빨리 연락해서 무료 배송 해주려는데 지드래곤이 연락이 안 와. 이렇게 매셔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아. 요 스카프 이모님들이 주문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지드래곤이 걔가 연락을 많이 해가지고 내가 무료 배송을 해줬는데 연락이 안 와. 예쁘네. 초록색 같이 이렇게. 예뻐요 이모님들.
예쁘다. 보시고 이모님 연락 주세요. 전화 주시면 잘 받을게요.